안녕하십니까. 에듀진의 신동우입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반고 학생, 그러니까 지금 고1 학부모들의 경우에 보면 또는 고등학교 2학년 학부모들 중에 여태까지 입시에 관심이 없다가 새롭게 이제 또 신경 쓰신 학부모님들도 계시죠. 학기 초이다 보니까. 이럴 때 이제 일반고 학생이 수시로 가는 게 더 좋으냐 아니면 정시로 대학에 가는 것이 좋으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어느 전형이 더 좋을 것인지를 생각해 보면 기본적으로 일반고는 아주 특수한 케이스가 아니면 수시로 대학을 간다 입니다. 그러니까 대다수의 학교에서는 한 70%, 적게는 70%, 많게는 90%가 일반고에서요. 많게는 90%가 수시로 대학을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아이가 모의고사 성적이 매우 뛰어나거나 또는 학교의 내신이 정말 9등급이어서 또는 7, 8, 9등급인데 그럼에도 얘가 나중에 막판에 정신 차려서 조금이라도 공부를 해서 대학을 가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정시겠지만 나머지 일반적인 아이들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수시로 대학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학부모님들께서는 일반적으로 내 아이는 어느 전형이 맞을까? 굉장히 많이 고민들 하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4년제 대학의 80%가 어차피 수시로 뽑고 있는 거고 그 중에서 이제 학생부 교과가 아까 이제 80% 뽑는 비율 중에 100을 기준으로 놓고 봤다면 그 중에 한 43%, 44%가 학생부 교과로 뽑는 거고, 23% 정도가 학생부 종합으로 뽑는 거고, 논술이 전체 전형에서 한 3.5니까 실제로 한 4% 정도, 4% 정도가 정확히 따지면 전체 100 중에 수시 정시 다 합쳐서 전체 모집 인원의 3.8% 정도가 이제 논술로 뽑는 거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는 수시로 대학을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그러면 이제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의 학부모들의 경우에는 이제 정시가 30%로 확대를 하라고 이제 정부가 이렇게 대학들에게 요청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정시에 좀 더 구멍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실제로는 그렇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교육부에서는 서울대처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100%를 뽑는다든지 연세대, 서강대, 성균관대 다 그렇게 뽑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학생부 교과 선발 비율하고 또 연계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대의 경우에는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 거의 학생부 교과와 같이 운영을 뭐 똑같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학생부 종합이긴 하지만 그나마 학생부 교과하고 비슷하게 전개가 되고 있는 거여서 지금 현재 서울대가 한 22% 정도가 수능 정시로 뽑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 한 7, 800명 모집되는데 서울대 전체 모집 인원이 한 3,200명, 3,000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인원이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 그 교과로 빠져나갔으면 이제 30%를 어느 정도 캐파가 맞춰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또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수능 정시에 아니 그러니까 수능 최저 등급이 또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 때문에 굳이 뭐 크게 변화할 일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일반적으로 이제 수시 정시에서 그 수시 비율이 지금 한 8, 정시 비율이 20%인데 이런 경우에 지방의 경우에 좀 더 많이 수시를 뽑았거든요. 서울, 인서울 전체, 수도권 전체를 놓고 본다면 수능 정시로 뽑는 비율이 한 대략 30% 정도는 넘을 겁니다. 약간 상회하거나 엇비슷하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뽑고 있기 때문에 별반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수시로 대학을 가는 학생들의 경우에, 그러니까 상위권 대학의 경우든 하위권 대학이든 상위권 대학은 우수 학생을 선발하기 위해서 수시로 어쨌든 전형을 뽑을 수밖에 없게 되고요. 뭐 하위권 대학 또는 중하위권 대학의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지금 학생들이 감소하고 있는데 대학교의 전체 인원은 크게 감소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몇몇 명씩 차이가 나게 되는데 이럴 경우를 생각해 보면 하위권 대학의 경우에는 역시 수시로 더 많이 뽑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연스럽게 정시 전형 비율 30% 정도로 날아가야 이게 전체적인 균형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다시 말해서 수시로 선발하지 않으면 정시로 선발할 인원이 없게 되는 거죠. 하위권의 경우에는. 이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걸로 놓고 본다면 기본적으로 변화가 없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갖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전문대학의 경우에도 지금 85%, 90%가 수시로 선발을 하고 있거든요. 전문대의 경우에는 1차, 2차로 나눠서 수시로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별반 뭐 지금, 왜냐면 나머지 정시 인원들은 뭐 거의, 그러니까 그 뭐죠? 이 학생들이 아마 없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정시 인원 선발하는 분량만큼, 그 분량만큼 대학의 그 모집 인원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반고에서는 수시, 정시 어디로 갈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그렇게까지 하지 않으셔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 일반고 학생들은 수시로 대학을 가게 될 거다. 그리고 이제 특목고나 자사고 학생들의 경우에는 3점대까지는, 3등급대까지는 수시로 가는 것이 좀 더 유리할 가능성이 많고요. 물론 이제 아이마다 워낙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딱히 이 개별 그 상담이 필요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3등급대 학생들은 수시로 대학을 가게 될 것이고, 4등급 이하의 경우에는 논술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수능 정시 전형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학생들의 경우, 그러니까 특목고 자사고의 경우, 학생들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1학년 1학기나 2학기, 1학년 1학기가 끝나면, 중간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자신의 성적을 보고 내가 내신과 학업 역량 같은 거를 집중적으로 높여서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할 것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제 수시에 집중하는 것이 좋고요. 그렇지 않다면 논술을 덧붙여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4등급 대의 학생들은 논술 내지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이 아이마다 너무 큰 차이가 있어서요. 실은 4등급 대 아이들도 학교 생활을 제가 이전 영상이나 앞으로 또 찍을 영상에 보면 학업 역량을 어떻게 집중적으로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물론 역시 또 대학을 어느 대학을 갈 거냐에 따라서 이 집중하는 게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이런 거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일반고라면 수시로 대학을 갈 수밖에 없다. 매우 특별한 케이스 말고, 예를 들어 내신은 4등급인데 수능으로는 2등급대이거나 2등급 초반대이거나 이렇게 나온다면 당연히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다, 근데 그런 경우가 일반고에는 그렇게 많은 케이스가 아닙니다. 많은 케이스 정도가 아니라 한 학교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 한 케이스이거든요. 한 등급 정도라고 하면 그러니까 모의고사에서 한 등급 정도가 더 잘 나온다, 내신보다.
이런 경우라면 학생부 종합전형에 더 집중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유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활동이나 그런 여기서 수업 활동을 포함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결국 그 아이의 성장을 돕는 거기 때문에 결국 저는 한 등급 정도의 모의고사 정도로 가지고 나는 정시로 갈게요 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선택상으로 고려할 만한 것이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쨌든 학생들이 수시 정시로 무엇으로 더 진행할 것인지 어떤 전형을 더 집중해야 될 것인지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 다음 시간에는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 시간에 제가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